자기소개해주세요.
저는 김포제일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3학년 안태형이라고 합니다.
학원 다닌 지는 얼마나 됐나요?
고등학교 1학년 2학기 후반 때 다녀서 1년 반 정도 다니고 있습니다.
평소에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?
학원에 꾸준히 나와서 선생님들이 봐주시는 모의 면접을 하고 집에서도 꾸준히 답변을 작성하고 있습니다.
ABC 학원을 다니는 이유가 있나요?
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더 확실하게 준비하기 위해서 다니는 것 같습니다.
월말평가 본 소감 얘기해주세요.
여러 번 봐서 오늘 긴장은 안 되었지만 항상 열심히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의 각오 얘기해주세요.
지금 고3이어서 학원에 계속 꾸준히 다니고 집에서도 열심히 준비해서 대학교에 꼭 입학하고 싶습니다.